<laughs> 아, 미박 준대. 아, 뒤, 앞 간 거야. 아, 앞 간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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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안 돼. 뭐야? 저기로 가야 되나? To me exile quickly.
To meet Exile, quickly!
제발.
What terrible, monstrous power. We must find a way to defeat it, Exile.
Can I not have but a moment's respite?
We seem to have driven us this way.
일단은 미확인 얼만지 한번 봅시다.
There must be a way to defeat.
어, 식별 안 돼. 아, 파, 이액 까야지. 아, 까야 돼요. 이 얘기만 까야지. <laughs> 이 얘기만 까는 게 아니라 사실은 저는 까야 돼요. 팔십육 한번 봅시다. 어, 팔십육제를 팔십육은 또 얼마나 보자 보자. 오액? 자, 자 봐봐. 내가 방송을 안 하고 있었어. 방송 안 하고 어, 오버월드 잡았는데 분광주얼이 딱 떴다. 팝니다. 난 팔아. 왜? 방송 안 하고 있으니까 팔아야지. 이거 까서 좋은 거 나올 확률? 아이고, 꿈도 크다. 안 된다. 이거 오액 그냥 삭 냠냠하고 뭐 병밑 하나 마련하는 그 저기 밑자본으로 쓰는 게 낫지. 근데 이거 팔십오 렙이다 이거 맞지? 유효 하나만 떠도 그래도 아 제발 나 지금 번개 관통 필요한데 번개 관통 하나 주면 안 되나? 번개 관통 오액이거든요? 어제 이후로, 어제의 기준으로. 뭐요? 순수요? 순수부터 조집니다. 설마 순수 나오겠습니까? 설마. <clears throat> 순수 아니고요. 일단 내가 필요한 거 진노. 내가 번개 저항 관통 필요하다고 했지. 분광아. 아, 이게 또 붙어준다고? 어. 단련? 아니 아니 단련은 아니고. 뭐 있습니까? 정밀함. 또 뭐 있죠? 빨리. 자부심. 은총. 없어 없어. 빨리 빨리. 명상. 진노의 명상이라고? 진노의 명상이라고? 진노의 명상이라고?
관통 떴다! 하... 야, 지렸다. 와, 지렸다. 야, 지렸다. 야, 지렸다. 야, 미쳤다. 미쳤다, 미쳤다. 미쳤다. 이거 대마법사가 무조건 쓰죠. 인정? <laughs> 우후! 이게 나다. 이게, <laughs> 이게는, 이게 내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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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네? 아, 잠시만. 어? 어? 아, 우주 최초다. 아, 우주 최초 뽑았다. 일단, 일단, 일단 모르겠고, 우주, 우주 최초야. 근데, 오, 좋아. 저항 관통 매곱이야. 역시 한 방에 되는 클래스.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. 아주 귀여워요. 우리 분광이. 아, 여기 다 꼽고 싶은데. 이것이 바로 <clears throat> 패스오브엑자일이다. 뭘, 뭘 바알이야, 이 사람들아. <laughs> 아, 이걸 바알을 왜 가, 이 사람들아. 정신 차려.